안녕하세요. 생활의 지혜를 전해드리는 꾀람쥐예요. 침대 패드가 이리저리 움직이거나 매트리스를 충분히 감싸주지 못하면 아주 불편한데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침대 매트리스 패드를 알려드릴게요. 바로 이 제품인데요. 침대 두 개에 몇 달간 사용해보고 난 후 아주 만족스러워서 한 개를 더 구매한 제품이에요. 제일 좋은 점은 사이즈가 넉넉해서 침대 매트리스를 모두 감싸줄 수 있다는 건데요. 제가 쓰는 침대는 슈퍼싱글 사이즈인데 이렇게 충분히 매트리스를 감쌀 수 있어요. 매트리스 두 개를 한 번에 덮을 수 있는 커다란 사이즈의 패드 제작도 가능해서 침대와 침대 사이에 물건이나 발이 빠지는 걸 막을 수도 있어요. 게다가 패드 자체에 두꺼운 밴드가 있어서 움직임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. 원단도 참 좋은데요. 이 패드는 소재가 차갑지 않아서 추운 겨울철에 사용하기도 괜찮고 피부에 감기지 않아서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사용하다 보면 보풀이 생기는 제품들도 있는데 이 패드는 보풀도 생기지 않았어요. 간혹 건조기를 돌리면 사이즈가 줄어들어 난감하게 만드는 제품들도 있는데요. 이 패드는 건조기를 돌려도 사이즈가 줄지 않기 때문에 세탁을 자주 할 수 있어서 좋아요. 제가 쓰는 건 아이보리 색상인데요. 침대에 세팅하면 이런 느낌이에요. 화이트에 가까운 색이라 때탈까봐 걱정했는데 누래지거나 때타는 느낌 없이 잘 유지가 되더라고요. 저처럼 침대 색상이 화이트이거나 가구 색상이 주로 화이트라면 이 아이보리 색상도 깔끔하게 잘 어울려요. 쇼핑하실 때 참고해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